우리 모두는 매일 다양한 문제를 마주합니다. 작은 문제부터 해결하기 힘든 복잡한 문제까지. 그런데 세계적인 혁신가 일론 머스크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머스크는 문제를 단순히 해결해야 할 장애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그것을 혁신의 출발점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5단계 문제 해결법이라는 명확한 원칙을 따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5단계 문제 해결법을 살펴보며 어떻게 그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 뉴럴링크 같은 혁신적인 성과를 만들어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요구사항을 덜 멍청하게 만들기. 머스크는 첫 번째로 모든 요구사항을 의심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요구사항은 기본적으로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우리 대부분은 문제를 해결할 때 기존의 요구사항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그 요구사항이 정말 필요한지 그리고 여전히 유효한지를 먼저 검토합니다. 스페이스X 초기 개발 과정에서 로켓 설계의 특정 요구사항이 비용을 크게 증가시키고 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머스크는 이 요구사항을 재검토한 결과 그것이 과거의 기준에 의존해 만들어진 불필요한 규칙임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 요구사항을 수정해 설계를 간소화했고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단계는 단순히 요구사항을 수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머스크는 누가 이 요구사항을 만들었든 그것을 무조건적으로 따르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문제를 처음부터 다시 정의하는 것이 혁신의 시작입니다. 2단계 불필요한 부품이나 프로세스를 제거하기. 머스크의 두 번째 원칙은 삭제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최적화를 잘하더라도 불필요한 프로세스를 유지한다면 진정한 개선은 불가능하다. 스페이스X의 팰컨 로켓 설계에서 초기에는 로켓에 복잡한 부품들이 많았습니다. 머스크와 그의 팀은 각 부품의 필요성을 철저히 검토하며 이 부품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결과 다수의 불필요한 부품을 제거했고 로켓의 중량이 줄어들면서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삭제는 단순히 효율성을 높이는 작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제를 더 단순하게 만들어 우리가 핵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3단계 단순화와 최적화. 불필요한 것을 제거한 후 머스크는 문제를 단순화하거나 최적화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순화는 최적화보다 항상 우선이다. 많은 엔지니어들이 범하는 실수는 복잡한 시스템을 단순화하기보다 복잡한 상태 그대로 최적화하려고 시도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전기차 생산 라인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초기 공정은 매우 복잡하게 설계되었지만 머스크는 이 공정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결과 생산 라인의 단계가 단순화되었고 생산 속도와 품질이 동시에 개선되었습니다.
4단계 작업 주기 가속화. 머스크는 모든 작업이 너무 느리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작업 속도를 높이면 더 많은 피드백을 받고 더 빠르게 개선할 수 있다. 스페이스X에서 로켓 발사를 준비할 때 초기에는 한 번의 테스트에 수개월이 소요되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작업 주기를 단축하기 위해 소규모 테스트와 빠른 피드백을 반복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문제를 더 빠르게 발견하고 더 짧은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머스크의 철학은 명확합니다. 속도는 단순히 시간 단축이 아니라 더 많은 학습과 개선을 가능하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5단계 자동화는 마지막에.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먼저 자동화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자동화를 마지막 단계로 미룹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못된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면 비효율성을 더 빠르게 반복하게 될 뿐이다. 테슬라 모델 3의 초기 생산 라인에서 머스크는 과도한 자동화를 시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동화된 로봇이 병목 현상을 일으키며 생산 속도를 크게 저하시켰습니다. 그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부 자동화 공정을 제거하고 다시 수동 작업을 도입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동화는 문제가 완전히 단순화되고 최적화된 후에야 실행해야 합니다. 머스크는 이 경험을 통해 자동화는 도구일 뿐 해결책 그 자체는 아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5단계 문제 해결법은 단순히 혁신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바꾸는 강력한 철학입니다. 요구사항을 의심하라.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라. 문제를 단순화한 후 최적화하라. 작업 속도를 높이고 피드백을 받아라. 마지막에야 자동화를 실행하라. 이 원칙들은 머스크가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통해 증명한 성공 공식입니다. 여러분도 이 5가지 단계를 삶과 업무에 적용해 보세요. 문제를 새로운 방식으로 바라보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혁신가의 마인드셋 일론 머스크의 5단계 문제 해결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